DIY형 와사비 식물공장 사업을 소개드립니다. 와사비는 누구나 자주 먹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와사비는 먹어본 사람이 거의 없는 작물입니다. 누구나 쉽게 와사비를 접할 수 있게 재배 면적 확대를 위한 DIY형 와사비 식물공장 사업 모델입니다. 와사비팜의 재배 기술은 한 넬 이상의 건축물에서 재배할 수 있는 와사비 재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재배를 위해서는 건축물 신축 또는 매입의 투자 비용이 높아서 와사비 재배에 장벽이 있었습니다. 이를 재배동 임대를 통하여 저비용으로 접근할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. 임대기간은 최대 5년 이내의 협의 하에 진행되며 임대 계약 종료 후의 재배시설은 와사비팜에서 감가상각 공제 후 매입하는 조건으로 진행하거나 임대기간을 협의 후 연장할 수 있습니다. 식물공장 재배시설 시공은 사업자가 컨설팅을 받고 설비 및 자재를 공급받아 2명 정도가 직접 시공할 수 있게 모듈화되어 있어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단, 공조기 등 일부 시설은 전문업체에서 시공을 진행하고 각 단계별 감리는 와사비팜에서 담당합니다. 와사비 식물공장은 투자 비용에 맞추어 진행할 수 있게 다양한 평수와 한 개의 동을 다수가 공동으로 진행할 수 있게 기획되어 있습니다. 와사비 식물공장 재배단지 참여의 장점은 식물공장에 상주하지 않아도 스마트팜 자동 제어 시스템을 활용하여 재배하고 기본적인 관리는 와사비팜에서 담당합니다. 수확 및 작업에 필요한 인력도 최소화할 수 있고 사업자 간 협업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재배단지의 수확 물량은 소포장하여 납품을 원하는 대형마트 등에 안정적으로 납품할 수 있습니다. 와사비팜은 조직배양묘 공급에서 재배시설 시공과 시기별 재배관리 업무 등 정식에서부터 수확물 유통의 전 과정을 사업자와 협업 또는 지원합니다.
와사비팜 대표 이종태입니다. 자세한 상담은 전화 또는 메일로 문의하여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. 와사비 식물공장 사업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